본인이 준비한 영상의 오디오 레벨이 적정한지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디오 레벨을 확인하는 방법은 정말 수없이 많이 있죠. 전문적인 외부 기기를 사용하는 방법부터 귀로 들어서 대충 판단하는 방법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용할 만한 방법이어야 하고, 어, 그리고 정, 그런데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게 의미 있는 방법인가, 실제로 오디오 레벨을 보고 듣는 사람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는가, 이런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간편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영상 소스를 불러왔습니다. 다빈치 리졸브에 불러왔는데요. 이 오디오 클립 부분 클릭하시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waveform이 크게 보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하시고 Normalize Audio Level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여러가지 오디오 레벨의 기준이 있습니다. 뭐 True Peak, 뭐 아이티유 기준도 있고, 근데 아래쪽에 보시면 넷플릭스에서 사용하는 오디오 기준도 있고요, 유튜브도 있고요, 디즈니에서 사용하는 기준도 있고, 디즈니 이 점 영 채널일 때의 기준, 오 점 일 채널일 때의 기준, 이런 게 있는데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건 역시 유튜브겠죠. 그래서 유튜브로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유튜브의 preset이 이렇게 자동으로 표시가 되죠. 이건 바꿀 수 없습니다. preset이니까요. 여기서 이 그래프의 모양을 보시면서 Normalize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Normalize, Control G로 전후 상태를 볼게요. Normalize 하니까 waveform의 폭이 조금 줄어들었죠. 즉 뭐냐? 소스의 볼륨이 조금 컸었다. 이 상태죠. 조금 컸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Normalize 유튜브 preset에 맞추고 Normalize를 누르니까 볼륨이 조금 내려갑니다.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준비하신 소스의 오디오 레벨은 약간 컸는데 그것을 유튜브에 맞게 줄여줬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처음에 소스가 어떤 상태인 게 가장 좋은가요? 네, 당연히 본인이 작업하는 환경, 지금 유튜브를 대상으로 작업하고 있잖아요. 그 환경보다 조금 큰 게 좋습니다. 물론 거기에 노이즈나 clipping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안 좋겠죠. 하지만 소리가 잘 들리는 수준이라면 조금 더 큰 게 좋다. 왜? 더 많은 다이나믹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소리를 좀 줄이거나 아니면 나중에 Fairlight 같은 오디오 프로그램에 가서 무언가 뭐 이펙트를 주거나 했을 경우에도 원본의 소리를 더 많이 살릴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본인의 소스를 가져와서 지금 보여드린 일련의 과정처럼 유튜브 기준으로 normalize를 했을 때 소리가 약간 줄어드는 게, 즉 waveform의 폭이 약간 줄어드는 게 보이면 아, 지금 상태가 적당한 오디오 소스구나 라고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소스를 꼭 유튜브 폼에만 맞추는 건 아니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취소하고 이거를 이번에는 넷플릭스 폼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넷플릭스 기준으로 하고 normalize 해볼게요. 확 줄어드네요. 완전히 줄어들었어요. 넷플릭스는 오디오 소스를 굉장히 줄여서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경우만 있느냐? 아니죠. 여기에 있는 많은 프리셋 중에 어떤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소스의 다이나믹을 확장해서 웨이브를 더 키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약간 레벨이 높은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여러 가지 디지털 오디오 작동을 했을 경우에 그 후에도 오디오의 품질이 유지되는 거죠. 요 디즈니도 한번 해볼게요. 이 점 영으로 디즈니 이 점 영 채널의 프리셋을 normalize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것도 확 줄어드네요. 자, 이게 왜 이러냐면 넷플릭스나 디즈니 같은 오티티 채널은 상당히 정제되어 있는 환경에서 보는 경우가 많죠. 소리를. 즉 소리를 증폭해주는 뭐, 어, 사운드바를 사용한다든가 오디오 시스템에 물린다든가 아니면 모니터 자체의 오디오가 좋다든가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레벨을 낮춰도 사용자가 보기에 커다란 문제가 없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유튜브의 경우 좀 다르죠. 유튜브는 어떻게 봅니까? 스마트폰으로 보죠. 스마트폰으로 보니까 스테레오 스피커가 아닌 모노 스피커로 보는 분도 있고, 그냥 이어폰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아예 그냥 오픈된 공간에서 다른 외부의 잡음과 섞여서 그 소리를 듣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럴 때조차 소리가 잘 전달되게 하려면 유튜브는 그 기준을 상당히 크게 높여놓은 겁니다. 즉 다른 매체보다 유튜브의 소스는 상당히 높게 잡혀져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본인이 사용하는 영상 소스의 오디오 레벨이 어느 정도인 것이 적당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본인이 사용하려는 세팅에 맞춰서 normalize 했을 때 waveform의 폭이 약간 줄어드는 정도, 요렇게요. 그러면 본인의 소스는 괜찮은 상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콘텐츠 만들기였습니다.